논문 빠르게 통과하는 비법, 드림셀파 논문 컨설팅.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어, 논문 컨설팅 전문기업 드림셀파 윤선희 대표입니다. 아, 오늘은 학위논문 작성을 위한 통계, 에, 논문 통계 기초의 다섯 번째 강의인 상관관계 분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상관관계 분석은 두 변수의 선형 관계에 대한 유의성을 검정하기 위한 분석 방법입니다. 어, 핵심은 두 변수의 선형 관계를 알아보는 분석 방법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여기서의 두 변수는 양적 변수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어, 질적 변수인 두 변수의 관계를 알아보기 위한 분석 방법으로 카이제곱 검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은 양적 변수인 두 변수의 선형관계의 유의성을 검증하기 위한 분석 방법인 상관관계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는 지금 선형관계를 알아본다라고 하는 것이 또한 또 추가적인 핵심 사항인데, 자, 어, 음, 두 변수의 관계, 선형관계가 아니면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비선형 관계도 있습니다. 자, 선형관계와 비선형 관계를 아주 직관적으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어, X 변수, X 변수, 어, 엑스 원 변수, 엑스 투 변수의 관계가 직선으로 이렇게 변수의 관계가 있는지를 알아, 에, 이렇게 표현이 될 수도 있고요. 두 변수의 관계가 곡선의 관계를 가지고 있는 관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상관관계에서는 이렇게 직선 관계가 있는지 없는지를 알아보는 관계이지 비선형 관계인 이렇게 곡선의 관계가 있는지를 알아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비선형 관계가 있는 두 변수와 같은 경우는 선형 관계 분석을 했을 때 마치 관계가 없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상관관계 분석에서는 선형 관계를 알아보는 것입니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상관관계 분석을 할 때는 어, 여러분들이 어, 한 가지 음, 분석 단계가 두 단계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유의성 검정을 통해서 두 변수의 선형관계 유의성을 알아보게 되는데요. 유의성 검정을 통해서 관계가 있는지 없는지를 알아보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단계에서는 상관계수의 크기를 비교하면서 어떤 관계들이 더 큰가를 파악하게 됩니다. 자, 이, 이 단계 이야기는 여러 변수를 동시에 분석할 때 저희가 파악하게 되는 내용인데요. 예제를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 두 변수의 선형 관계에 대한 유의성을 검증하기 위한 분석인 상관관계 분석을 한 아, 분석표입니다. 어, 이 내용은 지금 우리가 분석을 하게 되는 변수가 어, 일곱 개의 변수가 있고요. 이 중에 커뮤니케이션과 관련된 변수가 세 개, 그 다음에 문화와 관련된 변수가 두 개, 조직 유효성과 관련된 변수가 두 개의 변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어, 보통 커뮤니케이션과 조직 문화는 독립 변수에 해당되고 조직 유효성은 종속 변수에 해당되기 때문에 어, 앞으로 우리가 하게 될 회귀 분석과 관련된 내용이지만 회귀 분석을 하기 전에 각각의 모든 변수들이 관계가 있는지 없는지를 알아보는 것입니다. 어, 각각의 변수가 있는, 어, 관계가 있는지 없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각각 모든 변수에 대해서 어, 상관관계 분석을 했을 때 표로 정리하면 이러한 표 형태로 정리를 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표를 통해 보면 상관관계 분석을 한 모든 분석의 개수가 여기에 삼각형에 있는 안에 들어가 있는 어, 요 개수의 관계들이 모든 변수들 간의 모든 상관관계를 분석한 결과표입니다. 자, 이 안에 보시면 숫자가 있고 별 모양이 있는데요. 이 별 모양이 유의성을 검정한 결과에 해당되는 것이고요. 이 숫자가 바로 상관계수입니다. 상관계수는 저희가 어, 어떻게 이해를 하시면 되냐면 상관계수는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의 크기를 갖고요. 상관계수의 절대값이 클수록 선형관계가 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플러스의 의미는 관계의 방향을 의미합니다. 방향은 무슨 말이냐? A라는 변수와 B라는 변수가 마이너스 관계가 있다는 얘기는 A가 큰, 아, 큰 쪽으로 움직일 때 B는 반대쪽으로 움직인다는 뜻이고요. 가, 플러스라는 얘기는 같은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이 표의 예제를 통해서 저희가 이 숫자들의 의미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뭐 숫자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중에 예를 들어서 몇 개만 살펴를 보면, 자, 조직 직무 만족에 대한 데이터만 좀 보겠습니다. 네, 자, 직무 만족이 상사의 소통과 어떠한 선형관계를 가지는가를 알아봤더니 관계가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밝혀졌고요. 유의적이라는 게 밝혀졌고요. 어느 정도 크기로 관계가 있습니까? 플러스 영 점 오오육 정도 관계가 있습니다 라고 지금 검증이 된 결과입니다. 그러면 상사 소통 말고 하급자 소통과 동료 소통은 어떠합니까? 영 점 사사칠 정도, 동료 소통은 영 점 오사삼 정도. 그 다음에 어, 이 직무만족이 형식주의와 권위주의와는 마이너스 영 점 이공칠, 마이너스 영 점 오사팔 정도 관계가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검증이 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 다섯 개의 변수와 직무만족은 다 관계가 있습니다. 유의적입니다 라고 하는 유의성은 검증이 됐고요. 자, 유의성이 검증이 되고 난 후에 어떤 걸 더 다음 단으로 해석할 수 있냐면 어, R, 이 상관계수의 크기를 통해서 어떤 거가 더 많이 관계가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데, 세 변수에 대해서 보면 어떤 상사소통과 직무만족이 세 개의 소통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왜? R이라고 하는 숫자가 세 개 중에 가장 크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는 동료, 마지막으로는 하급자 소통입니다. 자, 이를 통해서 어, 조직 내의 직무를 만족시키기를 원한다면 어떤 소통을 원활하게 도와주는 것이 가장 우선순위가 되겠습니까? 상사소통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다, 그 말입니다. 자, 문화와의 관계를 보면 직무 만족이 조직 문화와 어떤 관계가 있는가를 알아봤더니 형식주의나 권위주의와 마이너스 관계가 있는데요. 마이너스 관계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 형식주의가 많으면 많을수록, 권위주의가 조직 문화 안에 많으면 많을수록 직무 만족은 떨어집니다. 다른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그런 얘기고요. 두 개의 조직 문화 중에서는 어떤 게 더 영향을 많이 받습니까? 권위주의가 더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 권위주의 방향이 높으면 높을수록 직무 만족은 더 낮다는 얘기입니다. 형식주의와, 형식주의와 권위주의와 똑같은 정도가 있다고 가정할 때 직무만족을 어떤 게 더 떨어뜨리냐? 권위주의가 더 떨어뜨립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상관관계 분석을 통해서는 저희가 어, 양적 변수인 두 변수들이, 여기서는 일곱 개 변수를 각각의 모든 변수 다 분석했지만 두 변수가 선형적으로 어, 플러스 쪽으로 관계가 있는지 마이너스 쪽으로 관계가 있는지, 그리고 관계가 있다면 어느 정도 크기로 관계가 있는지를 검증하기 위한 분석 방법이고, 이것을 해석하는 걸 통해서 전략적 시사점과 아, 앞으로의 실무적 시사점을 줄 수 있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상관관계 분석에 대해 정리를 해보면 두 변수의 선형관계의 유의성을 검증하기 위한 분석 방법인데, 절차는 유의성 검정을 통해서 선형관계의 유의성을 알아보고요. 또 유의성이 있다면 상관계수의 크기를 비교해서 어떤 변수들 간의 관계가 더 큰가를 알아보게 됩니다. 상관계수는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의 값을 가지게 되고요. 상관계수의 절대값이 클수록 선형관계가 더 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